집 앞에서 어디든 간다. 버세권 아파트 탑 투. 오늘은 대중교통 전문가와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산 금정구에 위치한 부산금정더샵입니다. 이 단지는 구백구십사 세대의 대규모 단지로 이천이십칠 년 이월 입주 예정인데요. 특히 지하철이 닿지 않는 곳까지 촘촘하게 연결해주는 것이 바로 버스입니다. 부산금정더샵 앞에는 다양한 버스 노선이 지나 지역 내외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게 돕고 있습니다. 광역버스 노선도 포함되어 있어 부산 전역은 물론 인접 도시와의 접근성도 뛰어나 출퇴근과 일상생활 모두 큰 편의를 보장합니다. 버스 덕분에 지하철역이 가까웠던 못했던 걱정을 덜어낼 수 있는 최적의 입지입니다.
두 번째는 서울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한 자이개포 프레티움입니다. 이 단지는 삼천삼백칠십오 세대의 거대한 단지로 이미 삼 년 차에 접어들었으며 단지 내뿐 아니라 주변에 광역버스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강남이라는 입지 특성상 서울 여러 지역과 경기도를 빠르게 연결하는 광역버스 노선이 풍부하게 지나갑니다. 지하철이 미치지 못하는 세세한 구간까지 버스가 촘촘하게 닿아 서울 출퇴근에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이개포 프레티움에서라면 집 앞 버스 정류장만 잘 활용해도 서울 전역을 손쉽게 누빌 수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지하철은 빠르지만 모든 곳까지 닿지 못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버스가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집 앞에서 출발하는 버스는 우리 동네 구석구석부터 광역권까지 촘촘하게 연결해줍니다. 특히 출퇴근길에 광역버스를 이용하면 서울과 수도권, 부산 지역 어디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버스 시스템 덕분에 버세권 아파트는 더욱 가치가 높아지고 주민들에게 큰 만족을 선사합니다.
결론적으로 부산금정더샵과 자이개포 프레티움 두 단지는 모두 뛰어난 버스 노선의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지하철 노선이 닿지 않는 틈새 지역까지 꼼꼼히 연결해주는 버스 덕분에 대중교통 이용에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집 앞에서 어디든 자유롭게 쾌적한 출퇴근과 생활이 가능한 이들 단지는 버세권 아파트 탑투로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